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에 도움을 드리는 Rich Plus입니다. 오늘은 도로 투자 소액으로 대박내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순서는 1. 도로의 종류, 2. 좋은 도로 투자의 조건, 3. 경, 공매를 통한 도로 투자하는 비법 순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도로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법상의 도로는 4m에 2m 접해야 하며 지자체가 공고를 하고 지정한 도로로서 도로대장에 등재된 도로만이 확실한 도로입니다. 두 번째, 관습법상의 도로는 20년 이상 도로로서 늘 평온하게 썼던 도로를 말합니다. 세 번째, 사도는 도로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 현황도로, 지적도 상도로는 토지 이용 규제 서비스에는 없는데 현재 사용 중인 도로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 도시계획상으로 만든 도로는 도로상에 맞춰서 건물을 지으면 됩니다. 여섯 번째, 몇 년 전부터 최근까지 그 도로로 건축 허가를 계속 낸 경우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 도는 이장이 낸 도로를 말합니다. 도로를 파악하려면 경매정보지를 보는 게 최고 빠릅니다. 2. 좋은 도로 투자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투자하려는 도로의 사용자가 5가구 이내일 것. 5가구 이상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두 번째, 주요 도로와 어떤 특정 맹지 사이에 끼어있는 도로일 것. 세 번째, 투자하려는 도로를 통해야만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필지. 네 번째, 도로를 예정되어서 기획, 분할된 물건일 것. 다섯 번째, 재개발 주거 정비 사업지에 속한 물건일 것 등입니다. 다음은 3. 경, 공매를 통한 도로 투자하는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시개발 수용 예정 지역 입찰입니다. 한 평이라도 가능하며 분양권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재개발 사업에서 분양권을 받을 목적입니다. 서울시 조례는 90제곱미터 이상이면 분양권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상 목적의 신규 도로 예정지역 도로 입찰입니다. 네 번째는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시행하는 사업, 산업단지 개발 사업 예정 부지한 도로입니다. 다섯 번째는 보상 목적의 미불용지입니다. 일반 도로는 30% 이상, 미불용지는 100% 현재 시세대로 보상을 해줍니다. 여섯 번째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도로를 구입하면 지자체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도로투자 소액으로 대박내는 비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도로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